토트넘은 지난 시즌을 앞두고 브라이튼 호브 알비온에서 비수마를 영입해 중원을 보강했고 프리미어리그 통산 136경기에 출전한 비수마는 토트넘에서 24경기에 출전 중인 상황입니다. 지난 시즌 후반부에 부상을 당했고 그전에는 브라이튼에서의 파괴력이 나오질 않아 걱정스러운 부분도 많이 있었습니다. 비수마는 인터뷰에서 먼저 포스테코글루 감독에 대해 이야기했는데요. 여기에 손흥민을 좋아했던 유명 인플루언서가 아름다운 외모와 드레스로 팬들을 열광시키며 화제입니다. 영국 매체 데일리스타는 한때 토트넘의 세르히오 레길론과 사귀었던 마르타 디아스가 최근 검은색 드레스로 아름다움 그 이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보도했는데요. 매체에 따르면 디아스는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 SNS에 검은색 드레스를 입은 사진을 올리면서 팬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팬들을 댓글을 통해 정말 우아하다. 너무 예쁘다. 언제나 그렇듯이 당신은 매우 아름답고 우아하고 훌륭하다. 항상 아름답기 그지없다. 당신의 아름다움이 여성의 모습으로 드러났다라고 칭찬했습니다. 인스타그램 팔로워 숫자가 333만 명이 넘는 스페인 인플루언서 디아스는 과거 스페인 풀백 레길론과 연인 관계였던 것으로 유명한데요. 스페인 출신 레길론은 선수 경력 동안 레알 마드리드, 세비야, 토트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등 여러 팀에서 200경기 이상 출전한 수준급 레프트백입니다. 그는 한때 스페인 국가대표팀과 레알의 왼쪽 측면을 책임질 유망주로 각광받았습니다. 그러나 레알에서 자리를 잡지 못한 레길론은 2020년도 시즌을 앞두고 토트넘으로 이적했습니다. 이후 손흥민과 절친한 사이가 됐는데 손흥민이 경기 중 골을 터뜨려 특유의 찰칵 세리머니를 할 때 옆에서 따라하는 모습이 종종 포착되며 한국 팬들의 사랑을 받기도 한 선수입니다. 레길론은 과거 자신의 여자친구가 손흥민을 좋아한다고 밝힌 바 있어 한국 팬들에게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지난 2020년 크리스마스 행사 도중 팬들의 질문에 내 여자친구도 손흥민과 해리케인을 좋아한다라고 답했습니다. 레길론은 2019년부터 디아스와 연인 관계가 됐는데 당시 두 사람의 연애 소식은 스페인 내에서 큰 화제가 됐습니다. 레알 마드리드 출신의 스페인 축구대표팀에 발탁된 적도 있던 레길론의 194만 명보다 더 많은 팔로워를 보유 중인 그녀는 연애 기간 중 레길론과 함께 자주 행사에 동석했는데 이때 남자친구보다 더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레길론이 주전 경쟁에서 밀려 2022년 여름 스페인 라리가 클럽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임대 이적했을 때도 디아스는 레길론의 아틀레티코 입단식에 동행했습니다. 두 사람은 약 4년간 교제한 뒤 지난 2023년에 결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매체에 따르면 디아스는 레길론과 헤어진 후 난 레길론에게 많은 걸 말하고 싶다. 그에게 고맙다라며 레길론은 내게 많은 도움을 줬고 내게 매우 중요한 기둥이었다라며 밝혔습니다. 이에 한국 팬들은 이제는 손흥민과 만날 수 있다. 시간도 많이 지났고 소니와 더 어울려 소니랑 결혼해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손흥민의 결정은 어떻게 될까요? 손흥민의 바이에른 뮌헨 이적설이 또 불거졌습니다. 토트넘은 손흥민을 장기적으로 붙잡을 생각까지는 없습니다. 올해 여름 큰 이적료를 발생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인 상황에 꽤 많은 유럽 클럽들이 손흥민 상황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손흥민과의 재계약을 희망했으나 손흥민이 이에 회의적인 반응을 보이면서 협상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영국 매체 토트넘 홋스퍼 뉴스는 토트넘은 손흥민을 클럽 역사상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으로 남기길 원하지만 손흥민은 계약 연장에 확신을 갖지 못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현재 손흥민의 계약은 2026년 여름까지 유효하나 토트넘이 손흥민을 올해 여름에 매각하지 않는다면 내년에는 자유계약으로 팀을 떠날 가능성이 큽니다. 이에 따라 토트넘 내부에서도 손흥민의 이적을 현실적으로 고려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영국 매체 풋볼 인사이더는 토트넘이 손흥민의 대체자로 크리스털 팰리스의 에베레치 에제를 주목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손흥민의 이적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스페인 매체 피차에스는 바이에른 뮌헨이 손흥민과 계약할 수 있다. 그는 뮌헨의 공격 강화 전략에 적합한 선수이며 이미 분데스리가에서 실력을 입증한 경험도 갖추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손흥민의 전 동료인 해리케인의 존재가 그의 이적 가능성을 더욱 높이고 있다. 지난해 토트넘을 떠나 뮌헨으로 이적한 케인은 손흥민과의 관계는 특별하다. 우리는 토트넘에서 환상적인 파트너십을 구축했다. 분데스리가에서도 함께 잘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하며 손흥민과의 재회를 바란다는 뜻을 나타냈습니다. 손흥민과 케인은 2015년도 시즌부터 2022년도 시즌까지 프리미어리그에서 47골을 합작하며 역대 최고의 공격 듀오 중 하나로 평가받았습니다. 만약 손흥민이 뮌헨으로 이적할 경우 두 선수는 다시 한번 유럽 무대에서 환상적인 호흡을 선보일 가능성이 큰데요. 손흥민의 이적설에 더욱 힘이 실리는 이유는 바로 우승 가능성입니다. 손흥민은 프로 데뷔 이후 단 한 개의 주요 트로피도 들어올리지 못했습니다. 반면 바이에른 뮌헨은 지난 12시즌 동안 무려 11번의 분데스리가 우승을 차지하며 독일 최강팀으로 군림하고 있습니다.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에서도 매년 강력한 우승 후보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영국 매체 스포츠몰은 토트넘은 현재 프리미어리그 13위에 머물러 있으며 이번 시즌도 무관으로 마칠 가능성이 큽니다. 손흥민이 우승을 위해 뮌헨 이적을 선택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ESPN의 마크 오그덴 기자 또한 손흥민은 우승을 원한다면 새로운 도전을 선택해야 한다. 케인이 뮌헨에서 우승을 노리는 것처럼 손흥민도 최정상급 클럽에서 트로피를 들어 올릴 자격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 역시 손흥민 영입을 강력하게 추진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현재 뮌헨은 레로이 자네, 킹슬리 코망, 세르주 그나브리 등 측면 공격수들의 부상 및 부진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즉시 전력감으로 검증된 손흥민을 영입하는 것은 뮌헨에게도 큰 이득이 될 수 있다는 평가입니다. 독일 매체 아벤트차이퉁은 뮌헨은 손흥민을 영입해 공격력을 극대화할 계획이다. 특히 손흥민의 연봉이 180억 원 수준으로 기존 주전 선수들보다 가성비가 뛰어나 뮌헨에게 매력적인 옵션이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적시장 전문 매체 트랜스퍼마르크트에 따르면 손흥민의 현재 시장 가치는 약 580억 원으로 평가됩니다. 뮌헨은 충분한 재정을 보유한 클럽이기에 손흥민의 이적료를 감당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팀 중 하나입니다. 토트넘과 손흥민의 10년 동행이 끝날지 아니면 마지막까지 충성심을 발휘할지는 손흥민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이 우승을 향한 갈망이 크다는 점에서 바이에른 뮌헨이 적극적으로 달려든다면 상황이 변할 수 있습니다. 토트넘이 손흥민과 재계약을 맺지 못할 경우 손흥민은 올여름 이적 시장에서 새로운 도전에 나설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선택지가 바이에른 뮌헨이 될지 아니면 또 다른 클럽이 될지는 앞으로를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한편 국내 축구 전문가가 손흥민, 김민재, 이강인 등에 대한 이적설에 대해 경각심을 가져야 한다는 취지로 발언한 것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유명 기자들이 축구 선수들의 이적설에 대해 보도할 때 그들의 출처가 맞기도 하지만 틀린 경우도 상당히 있다는 것인데요. 아주 유명한 기자들도 틀린 때가 있기 때문에 최종 오피셜이 날 때까지는 참고만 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소신 발언을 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난 토트넘에 무리뉴, 콘테가 올 때에도 어떻게 세계적인 명장이 토트넘에 오냐며 믿지 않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는데요. 실제 링크가 났었고 결국 부임을 했습니다. 그러나 링크가 났어도 이적이 완료되지 않는 경우도 허다하기 때문에 정말 최종 오피셜이 진짜이며 그 이전의 링크들은 가십거리로 생각하면서 참고용으로만 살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토트넘은 지난 시즌을 앞두고 브라이튼 호브 알비온에서 비수마를 영입해 중원을 보강했고 프리미어리그 통산 136경기에 출전한 비수마는 토트넘에서 24경기에 출전 중인 상황입니다. 지난 시즌 후반부에 부상을 당했고 그전에는 브라이튼에서의 파괴력이 나오질 않아 걱정스러운 부분도 많이 있었습니다. 비수마는 인터뷰에서 먼저 포스테코글루 감독에 대해 이야기했는데요. 나는 토트넘을 위해 활약하지 비수마 FC를 위해 활약하는 것이 아니다. 내가 생각하는 모든 것은 나의 팀과 동료들을 위한 것이라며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좀 더 개방적이다. 온화하고 선수들과 많은 대화를 나눈다. 친구 같고 삼촌 같고 아버지 같다고 발언했습니다. 그리고 토트넘 이적 후 생활에 대한 질문에는 토트넘은 좋은 팀이고 빅클럽이다.
사람들에게 그것을 보여줘야 할 시간이 됐다. 토트넘은 정상에 올라야 한다. 우리가 노력하는 부분이지만 프리미어리그는 어려운 곳이기 때문에 쉽지 않다. 우리는 두렵지 않고 준비가 되어 있다며 올 시즌 성적에 대한 의욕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이번 인터뷰에서 핵심적인 질문이 있었는데요. 기자는 바로 새로운 캡틴 손흥민에 대해 질문하였습니다. 토트넘은 케인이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한 가운데 손흥민이 시즌 개막을 앞두고 새로운 주장으로 선임됐다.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물었습니다. 이에 비수마는 변한 것은 없다면서도 케인은 레전드다. 케인에 대해 엄청난 존중심을 가지고 있고 고마움을 느낀다. 어렸을 때 TV로 케인의 활약을 봤고 라커룸을 함께 사용한 것은 놀라운 일이었다. 케인 같은 레전드를 그리워하는 것은 당연하다고 언급했습니다. 이어 그는 특히 우리에게는 소니가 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본보기다. 손흥민의 태도와 방법을 따라야 한다. 손흥민을 따르는 것이 좋은 방법이라는 것을 모두가 알고 있다고 선수단 모두가 손흥민을 잘 따르고 있고 훌륭한 리더라고 치켜세웠습니다. 또한 손흥민을 새로운 주장으로 삼은 것은 팀의 완벽한 결정이라고 힘주어 말했습니다. 많은 현지 매체에서 포스테코글루가 제대로 된 주장을 선임했다고 칭찬하고 있으며 특히 토트넘 역사상 최초로 잉글랜드 국적이 아니고 비유럽 선수의 주장인 점에 또 한 번 기록에 남겼습니다. 계속해서 토트넘의 역사를 쓰고 있는 손흥민 선수인데요. 이제는 캡틴 손으로 토트넘을 어떻게 이끌지 많은 팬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결정은 어떻게 될까요? 손흥민의 바이에른 뮌헨 이적설이 또 불거졌습니다. 토트넘은 손흥민을 장기적으로 붙잡을 생각까지는 없습니다. 올해 여름 큰 이적료를 발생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인 상황에 꽤 많은 유럽 클럽들이 손흥민 상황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손흥민과의 재계약을 희망했으나 손흥민이 이에 회의적인 반응을 보이면서 협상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영국 매체 토트넘 홋스퍼 뉴스는 토트넘은 손흥민을 클럽 역사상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으로 남기길 원하지만 손흥민은 계약 연장에 확신을 갖지 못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현재 손흥민의 계약은 2026년 여름까지 유효하나 토트넘이 손흥민을 올해 여름에 매각하지 않는다면 내년에는 자유계약으로 팀을 떠날 가능성이 큽니다. 이에 따라 토트넘 내부에서도 손흥민의 이적을 현실적으로 고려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영국 매체 풋볼 인사이더는 토트넘이 손흥민의 대체자로 크리스털 팰리스의 에베레치 에제를 주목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손흥민의 이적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스페인 매체 피차에스는 바이에른 뮌헨이 손흥민과 계약할 수 있다. 그는 뮌헨의 공격 강화 전략에 적합한 선수이며 이미 분데스리가에서 실력을 입증한 경험도 갖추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손흥민의 전 동료인 해리케인의 존재가 그의 이적 가능성을 더욱 높이고 있다. 지난해 토트넘을 떠나 뮌헨으로 이적한 케인은 손흥민과의 관계는 특별하다. 우리는 토트넘에서 환상적인 파트너십을 구축했다.
분데스리가에서도 함께 잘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하며 손흥민과의 재회를 바란다는 뜻을 나타냈습니다. 손흥민과 케인은 2015년도 시즌부터 2022년도 시즌까지 프리미어리그에서 47골을 합작하며 역대 최고의 공격 듀오 중 하나로 평가받았습니다. 만약 손흥민이 뮌헨으로 이적할 경우 두 선수는 다시 한번 유럽 무대에서 환상적인 호흡을 선보일 가능성이 큰데요. 손흥민의 이적설에 더욱 힘이 실리는 이유는 바로 우승 가능성입니다. 손흥민은 프로 데뷔 이후 단 한 개의 주요 트로피도 들어올리지 못했습니다. 반면 바이에른 뮌헨은 지난 12시즌 동안 무려 11번의 분데스리가 우승을 차지하며 독일 최강팀으로 군림하고 있습니다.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에서도 매년 강력한 우승 후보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영국 매체 스포츠몰은 토트넘은 현재 프리미어리그 13위에 머물러 있으며 이번 시즌도 무관으로 마칠 가능성이 큽니다. 손흥민이 우승을 위해 뮌헨 이적을 선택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ESPN의 마크 오그덴 기자 또한 손흥민은 우승을 원한다면 새로운 도전을 선택해야 한다. 케인이 뮌헨에서 우승을 노리는 것처럼 손흥민도 최정상급 클럽에서 트로피를 들어올릴 자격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 역시 손흥민 영입을 강력하게 추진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현재 뮌헨은 레로이 자네, 킹슬리 코망, 세르주 그나브리 등 측면 공격수들의 부상 및 부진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즉시 전력감으로 검증된 손흥민을 영입하는 것은 뮌헨에게도 큰 이득이 될 수 있다는 평가입니다. 독일 매체 아벤트차이퉁은 뮌헨은 손흥민을 영입해 공격력을 극대화할 계획이다. 특히 손흥민의 연봉이 180억 원 수준으로 기존 주전 선수들보다 가성비가 뛰어나 뮌헨에게 매력적인 옵션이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적시장 전문 매체 트랜스퍼마르크트에 따르면 손흥민의 현재 시장 가치는 약 580억 원으로 평가됩니다. 뮌헨은 충분한 재정을 보유한 클럽이기에 손흥민의 이적료를 감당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팀 중 하나입니다. 토트넘과 손흥민의 10년 동행이 끝날지 아니면 마지막까지 충성심을 발휘할지는 손흥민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이 우승을 향한 갈망이 크다는 점에서 바이에른 뮌헨이 적극적으로 달려든다면 상황이 변할 수 있습니다. 토트넘이 손흥민과 재계약을 맺지 못할 경우 손흥민은 올여름 이적 시장에서 새로운 도전에 나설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선택지가 바이에른 뮌헨이 될지 아니면 또 다른 클럽이 될지는 앞으로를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